오늘 레위기 구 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칠 일간 계속해서 제사장 위임식을 했습니다. 이 칠 일 동안 하나님은 아론이라고 하는, 그리고 아론의 아들들, 내 아들들이라고 하는 하나님 앞에 예배할 제사장을 세우셨습니다. 대제사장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제 예배 받으실 준비를 다 완벽하게 마치셨어요. 출애굽기에서 성막도 완성되었고 레위기에 와서 모든 제사법도 다 알려주셨어요. 일 절부터 칠, 일 장부터 칠 장까지 모든 제사법을 알려주신 하나님께서는 팔 장에서 드디어 제사장 위임식을 통해서 그럼 그 제사를 누가 주도해서 드릴 것인지를 완벽하게 세우셨어요. 이제 오늘 레위기 구 장은 아주 특별한 장인데, 왜냐하면 이제부터 그동안 그렇게 오랫동안 하나님이 준비해 오셨던 첫 제사를 드리는 날입니다. 이제 드디어 이 제사가 드려지는 거예요. 그동안 수많은 연구와 수많은 준비 끝에 수많은 예산을 들이고 수많은 인력을 들여 준비해왔던 위대한 사업이 이제 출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순간이 얼마나 가슴 떨리는 순간일까요? 그동안 오랜 기간 성막을 만들었고 오랜 기간 동안 이 예배를 준비해왔는데 그 예배가 정말 드려졌을 때 어떤 은혜가 임할까, 어떤 주의 영광이 임할까를 그동안은 생각만 해왔는데 이제 실제로 벌어지는 거예요. 내 눈앞에서 처음으로 실습을 이제 하는 거죠. 자, 여러분, 오랫동안 준비해왔다고 해서 다 잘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우주를 정복해 보겠다고 수많은 로켓을 쏘아 올렸지만 출발해서 그 수많은 사람들이 연구하고 개발해서 만든 로켓가 단 몇 초 만에 산산조각 나는 경우를 우리 많이 봤잖아요. 대기권까지도 못 가고 얼마 안 돼서 폭발해버려요. 그런데 그 로켓들이 그렇게 비싼 돈을 들여서 그런 세계적인 석학들이 다 힘을 모아 만들었는데 왜 몇 초 만에 공중에서 분해되는가? 조사해보면 사실 별거 아닌 문제예요. 어떤 때는 볼트 하나, 어떤 때는 나사 하나, 어떤 때는 수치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의 수치가 하나 틀렸는데 그것 때문에 박살이 나고 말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일수록, 위대한 땀과 노력의 산물일수록 오히려 정말 작은 것까지 하나까지 완벽하지 않으면 우리가 기대했던 그 모든 결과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럼 과연 예배는 어땠을까요? 예배, 하나님께서 받고자 하셨던 바로 그 예배, 그 제사. 이제 모든 것을 갖춰지고 이제 모든 제사를 한꺼번에 시작합니다. 오늘 구 장 일 절입니다. 여덟째 날에 그랬어요. 여덟째 날이라는 것은 이제 칠 일 동안 모든 제사장 위임식을 위해서 칠 일간의 제사를 다 드렸어요. 칠 일간의 완벽한 제사를 다 드려서 이제 마쳤어요. 그런데 여덟째 날, 그 다음날 모세는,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또 부릅니다. 칠 일간 얼마나 지쳤겠어요. 칠 일간 완전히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서 제사장 위임식을 끝냈는데 이제 좀 쉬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제 제사장이 다 되었으니까 이제 너희의 할 일은 바로 이거다. 너희가 매일매일 해야 될 일은 바로 이거다. 라고 하면서 제팔 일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부릅니다. 이스라엘 장로들도 부릅니다. 그래서 이 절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속죄제 표시해 보시고요. 자, 이제 속죄제라는 제사가 하나님 알려주신 그 제사를 처음 드려볼 거예요. 이제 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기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번제도 표시해 보시고요. 번제. 자, 속죄제는 뭐였어요? 속죄제는 우리의 죄를 사하는, 우리의 죄를 용서받는 예배였죠. 그리고 번제는 뭐였어요? 번제는 온전히 태워드리던 희생을 나타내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의 회복이라고 그랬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온전한 희생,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을 위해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표시로 드리는 예배가 번제였어요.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께 가져다 드리고, 자, 송아지와 숫양. 그 다음에 삼 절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자, 이것은 이제 백성을 위한 것이죠. 백성들을 위한 속죄제를 위하여 숫염소를 가져오고, 또 번제를 위하여, 번제를 또 드리죠. 번제를 위하여 일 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져오고. 자, 일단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제사장을 위한 속죄가 있어야 되고 번제가 있어야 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소저, 속죄제가 있어야 되고 번제가 있어야 되고. 자, 이것을 지금 다 한꺼번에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 절이에요. 또 화목제를 위하여. 화목제는 하나님과 인간 모두와 화평을 누리기 위한 제사죠. 그래서 감사의 뜻으로도 드리고 서원의 뜻으로도 드리고, 예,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지만 인간하고도 나눠 먹는 귀한 예배인데, 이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숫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오라. 소제물은 가루였죠. 소제물은 온전한 순종을 나타내는 가루로, 고운 가루로 빻아서 드리는 예배였어요. 소제물도 가져오라. 자, 그러니까 속죄, 속죄제, 번제, 화목제, 소제. 지금 배웠던 오 대 제사 중에서 속건제를 제외한 네 가지 제물을 한꺼번에 드리라는 거예요.
한꺼번에. 자, 너희가 바친, 바친 그 예물들이 이제 한꺼번에 하나님 앞에 이 모든 제사가 유효한지 안 한지를 이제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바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사 절 마지막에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하매. 자, 하나님이 너희에게 나타나신다. 언제요? 예배를 드릴 때요. 그것도 바른 예배를 드릴 때. 모든 예배를 드릴 때. 단 하나의 예배도 예외가 없이 번제도, 화목제도, 속죄제도, 소제도 다 중요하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날에 어떠한 예배든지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기고 주의 명령대로 우리가 예배하는 그날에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이다. 그런데 너에게 나타나시는 그분을 뭐라고 표현하세요? 여호와라고 표현하세요. 여호와 표시해 보시고요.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이다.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신다. 이 말이 참으로 중요한 말이에요. 바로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는 그날에 여호와께서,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은 엘로힘은 전능하신 분, 좀 멀리 계신 분이라고 그랬죠. 근데 여호와는 가까이 계신 분, 여호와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 언약을 맺으시는 분, 언약을 이루시는 분, 아주 친밀하신 분, 그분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신다. 그러니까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은 높고 거룩한 하나님이기도 하시지만 동시에 우리와 친밀하신 여호와이기도 하시다. 하나님을 나타내는 언어에 따라서 강조점이 다르다고 그랬죠. 그 여호와께 너에게 나타나시는데 그 말씀을 믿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이 이제 주어진 언약이죠. 이 언약이 성취되어지는지를 봐야죠. 여러분, 항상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받으면 그걸로 만족해버리는 그런 우를 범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언약의 말씀이 주어졌으면 그 언약이 성취되는 데까지 나아가야 돼요. 그러면 뭐가 따라요? 순종이 따라야 되는 거죠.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순종이 따라요. 그래서 오 절입니다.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온 회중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선지라. 자, 이제 순종하는 거죠. 정말 그렇게 되는지, 정말 그게 맞는지 해보는 거예요. 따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명령한 모든 것을, 모든 것 하나도 남김없이. 그러니까 아유, 오늘은 첫날인데 그냥 번제만 드리죠. 이게 아니에요. 오늘은 그냥 아유 소제만 하고 간단하게 해보죠. 이게 아니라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와 화목제를 한꺼번에 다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말이 그렇지 이 많은 소들과 양들과 이 모든 동물을 잡아야 되는 게 보통 일입니까? 게다가 지금 애지중지 키워온 제물들을 한꺼번에 드려야 되는데 얼마나 아까워요. 그런데 그런 마음이 아니라 순종하는 마음으로 온 회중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선지라. 여호와 앞에 그 모든 마음을 다하여 경배하는 자로 쓴 거죠. 육 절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이 한마디가 예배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원칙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자, 여호와의 영광이 너에게 나타난다, 나타날 것이다 라는 확신이 어떻게 이 확신이 든다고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까? 왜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납니까? 우리가 열심히 예배했기 때문입니까? 우리가 많은 것으로 드렸기 때문입니까? 우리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바쳤기 때문입니까? 아니에요. 왜 예배 가운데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는가? 바로 이는 왜냐하면이죠. 왜냐하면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그 명령을 따를 때 하나님은 영광으로 나타내 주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왜 중요하냐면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영광을 나타내 주시는가? 왜 복을 주시는가? 왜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는가? 왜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가? 그 이유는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즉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를 나타내는 거죠. 하나님의 인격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 말씀을 이루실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사건이라고 그랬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은 곧 사건이에요. 즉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여주는 것은 뭐냐면 그의 말씀을 이루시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하나하나 이루기를 기뻐하시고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우리는 가끔 착각을 할 때가 많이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나를 알아보셔서, 하나님이 나를 이쁘게 보셔서 나를 사랑하시는 건 아닐까? 내가 잘해주시는 건 아닐까? 여러분, 그런데 이 생각은 왜 위험하죠? 내가 사랑스러워서 나를 사랑하시는 거면 내가 사랑스럽지 않으면 어떻게 하시려고 그래요? 내가 하나님 앞에 항상 완전해요? 아니에요. 나는 항상 왔다 갔다 하는 연약한 인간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기준으로 영광을 보여주시고 나를 기준으로 사랑해 주시면요, 우린 큰일 나요. 우린 그 사랑 받는 날이 일 년에 하루 이틀도 없어요. 매일매일 징계를 받아도 모자랄걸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영광을 보여주시고 왜 사랑해 주시고 왜 우리를 보듬어 주시고 감싸주십니까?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절대 우리는 기준이 우리에게 있지 않음을 고백해야 됩니다. 여러분, 큰일 납니다. 절대로 하나님이 우리가 이뻐 사랑한다? 큰일 나는 거죠. 여러분, 부모의 마음을 아시잖아요. 다 아이를 길러보셨잖아요. 애들이 항상 이뻐요? 매일 이뻐요? 아니요. 정말 이쁜 날은, 정말 이쁜 짓 하는 날, 용돈 주고 싶은 날은 일 년에 얼마나 됩니까? 얼마 안 돼요. 나머지 날은요, 야, 어떻게 저런 걸 내가 낳았지 싶고요. 아, 저, 저런 건 집도 안 나가나 싶고요. 아우, 저런 게 밥, 밥이 넘어가냐? 이런, 이놈아, 이런 마음이 들고요. 정말 부모지만 참 어떻게 저런, 저런 걸 내가, 이런 마음이 들, 들잖아요. 여러분, 그럴 때마다 미워하고 그럴 때마다 내보냈으면 집안에 있는 아, 자식들 한 놈도 안 남았을걸요? 다 집 나갔지? 그런데 어떠, 어떻게 해요? 그래도 내가 부모니까 부모의 마음으로 그 아이를 품어줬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 아니에요. 부모의 사랑과 부모의 인자함으로 아이를 품어줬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지. 만약에 미운 짓 할 때마다, 내보낼 짓 할 때마다 내보냈으면 여러분 자녀가 아무리 많아도 지금 집에 한 명도 없을 거예요. 똑같아요. 하나님도 우리가 이뻐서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시니까. 나는 네 하나님 되고 너는 내 백성 되자, 그 약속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함으로 그 약속을 지켜가고 계세요. 근데 이게 우리에게는 큰 복입니다. 여호와가 우리 목자가 되시는 게 얼마나 큰 복인지 몰라요. 그분은 불변하시니까, 그분은 거짓이 없으시니까, 그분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니까 그분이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여전히 지키시고 어제나 오늘도 내일도 변함없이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명령하신 것이니까 영광이 나타나요. 칠 절입니다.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제단에 나아가 네 속죄제와 네 번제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자, 네 속죄제 표시하시고요. 네 번제. 먼저 아론에게 말하는 거예요. 대제사장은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는 사람은 먼저 너를 위해서 속죄제를 드려야 된다. 그리고 그 죄사함을 받아야 된다. 그리고 너의 번제를 드려야 된다. 하나님 앞에 너를 온전히 태워드리는 희생과 헌신이 없이는 안 된다. 하나님과 너와의 관계 회복이 없이는 절대로 안 된다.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야 비로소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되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선순위를 말하는 것이죠. 제사장은 먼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자기를 위한 번제가 먼저, 그 예배를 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백성들을 위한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는 거예요. 이 말을 우리가 오늘날에 바꾸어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먼저 우리의 죄를 속죄하는 게 먼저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하는 게 먼저다. 그 다음은 어떻게 해요? 우리를 제외한 우리가 속해 있는 이 사회와 이 민족과 나라와 많은 주의 백성들을 위해서도 속죄하고 번제를 드리는 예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예배는 순서가 바뀌어도 안 되고 이 예배는 첫 번째 단계에서 끝나도 안 돼요. 그리고 첫 번째 단계가 없이 두 번째로 넘어가서도 안 돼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회개하면 되지, 우리가 예배하면 되지, 사회를 별로 생각하지 않는 분들도 있어요.
뭐 굳이 대한민국의 현실, 뭐 분단된 조국 이런 거에 신경을 안 쓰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아유 정치 이건 다 그냥 세상 일이라 우리는 몰라요 이런 분들도 있어요. 아니에요. 먼저 나와 나의 가정과 나의 자녀를 위해서, 우리의 영혼과 우리 교회를 위해서가 먼저지만 그 다음 다음 단계는 사회와 민족을, 이 시대를 품고 기도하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또 어떤 분들은 반대로 내 영혼이야 하나님 책임질 텐데 무슨 영혼이냐, 무슨 교회냐, 무슨 믿음이냐, 사회가 중요하지, 사회를 개혁해야 우리 믿음도 새로워지지 라고 하면서 사회 개혁 쪽으로 너무 나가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나 이런 분들이 꼭 놓치는 게 뭐냐면 개인의 영혼이에요. 영혼 구원을 놓쳐요. 그러니까 사회는 개혁시키자고 막 뛰어다니는데 결국 그 사람의 영혼과 그 주변의 영혼들은 다 하나님을 놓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이 원칙을 분명히 해야 돼요. 먼저 나를 위한 속죄제가 먼저다. 나를 위한 번제가 먼저다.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내가 말씀으로 충만하고 내가 기도가 온전히 서야 그 다음에 이 사회와 민족과 이 시대를 위한 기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또 어떤 경우 정말 나에만 파묻혀서, 나의 문제에만 파묻혀서 나의 먹고 사는 문제, 내 자녀의 학교 가는 문제, 우리 집의 모든 그 욕심과 야망에만 빠져 살면 하나님은 굳이 우리를 이 이천십육 년도 이 대한민국 부산에 보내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냥 하늘나라 어디쯤 있어도 관계없는 거죠. 그렇다면 내가 속한 우리의 직장, 우리의 사업체, 우리의 학교, 우리의 가정, 우리의 지역을 위한 기도 제목도 찾아서 기도할 수 있어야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부흥회를 위해서 연속기도를 하고 있는데, 부흥회를 위한 연속기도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 무엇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까? 물론 강사분을 위해 기도해야 되겠죠. 그 말씀 듣는 우리들 위해 기도해야 되겠죠. 우리가 변화돼야겠죠. 그러나 그걸로 끝나면 안 되죠. 우리가 변화돼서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우리가 속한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체와 공동체와 이 부산과 경남과 한반도와 세계를 향해서 우리가 그 소망의 말씀을 들고 나가는 데까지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를 변화시키고 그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점점점 그 뜨거운 열기가 전도되어 나갈 수 있도록. 그래서 전도라고 하는 말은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열이 퍼져나가는 게 전도죠. 열 전도율. 그런데 또 하나 우리가 알고 있는 말씀이 전파되는 게 전도잖아요. 둘은 똑같아요. 나부터 뜨거워져야 돼요. 나부터 달구어져야 돼요. 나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해야 그 은혜를 가지고 내가 주변 사람들을 변화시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 부흥회를 통해서 우리가 이 기도를 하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사장이 먼저 자기의 속죄제를 드리고 자기의 번제를 드려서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회복을 이룬 뒤에 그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나가서 백성들에게 또는 그 민족에게, 그 공동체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주의 영광을 나타냈던 것처럼 저희들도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저희만 은혜 받고 저희만 박수치고 저희만 할렐루야 하고 아 은혜 받았다고 기분 좋다고 나가는 게 아니라 그렇게 달구어진 우리가 나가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구 장의 마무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마무리. 마무리. 이렇게 예배했을 때, 모든 예배를 드렸을 때 어떻게 하나님 반응하셨을까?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입니다. 오늘 구 장 이십삼, 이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 과연 이 예배를 드렸을 때 하나님 어떻게 반응하실까? 두려움과 떨림 가운데 예배를 다 드렸단 말이에요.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와 소제를 다 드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예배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났다고 그랬어요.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났다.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만큼, 누구도 의심할 수 없을 만큼 분명하게 여호와의 영광이 모든 백성을 덮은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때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하나님의 불이 떨어져서 그 불이 모든 양과 소와 드린 그 번제물을 한꺼번에 사른 것이에요. 한꺼번에 불태워버린 거예요. 이거는 누가 봐도 초자연적인 일인 거죠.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그 번제에만, 그 번제를 완전히 살라버린 것입니다. 그랬더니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소리를 질렀다고 하는 것은 깜짝 놀란 것이고 두려움에 떠는 것이고 엎드렸다 하는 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경배한 것이죠. 이게 필요합니다. 이게 경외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분 앞에 공경하는 자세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그냥 그 예배 가운데 그냥 그냥 아 오늘도 예배 드렸구나, 집에 가자, 아이고 좋은 말씀 들었네, 그게 아니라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은 불로서 우리에게 임하시는 거예요. 그 불, 그 뜨거운 불, 그 놀라운 불, 그 나를 태우고 나를 새롭게 하시는 그 불, 나에게 새로운 열정과 내게 새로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불태우는 불, 이전까지 내가 살았던 내가 이제는 똑같은 나로 살 수 없는 그 불, 이전에 차디찬 나로 메마른 나로 살 수 없는, 이제는 뜨거운 나로 불타는 나로 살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불을 끌어안는 예배자로 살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 그것이 예배자의 예배 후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불을 어찌하시겠습니까? 먼저 나를 태우고 내 모든 죄와 연약함과 허물을 태우고 나의 지나간 모든 과거의 구습을 태우고 이제 새롭게 뜨거운 이 불길로 우리의 가족을 만나고 우리의 자녀에게 이 불을 전하고 이웃에게 이 불을 전하고 우리 사회에 이 불을 전해서 여호와의 살아계신 임재의 사건을 나뿐 아니라 모두가 함께 누리면서 기쁨으로 그 주님을 예배하며 그 주님을 자랑스럽게 증거하고 살아가는 불을 끌어안는 예배자, 그 예배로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우뚝 서기를 우리 하나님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랫동안 예비했던, 오랫동안 준비했던 제사를 이제 드릴 때 그 모든 제사가 하나님 앞에 드림직한 온전한 순종과 온전한 헌신의 예배가 되어 하나님 온전한 고백의 예배, 온전한 교제의 예배를 주님 받아주시고 모든 백성에게 영광 가운데 나타나셔서 불로 그 모든 제물을 사르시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모든 백성이 두려워 떨며 소리지르며 엎드렸던 이 광경을 지켜봅니다. 주님, 이것이 예배입니다. 주님, 우리의 예배, 모든 예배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의 모든 예배가 하나님의 불이 임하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불로 우리의 연약함을 다 태우고 우리의 부족함을 다 태우고 이제는 새롭게 그 열과 그 불길과 그 빛으로 세상을 비추며 세상을 아름답게 하며 따뜻하게 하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이 시대에 불을 끌어안는 예배자로 우리 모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의 자리로 그 불이 옮겨가 붙게 하시고 어디를 가든지 전도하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며 자랑하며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셔서 우리를 통하여 우리의 자녀들이 여호와의 불을 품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변의 이웃과 친지와 친구와 지역사회가 하나님을 알되 온전히 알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그 영광의 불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거듭나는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